네, 저기 지금 갈고 계시는 미국 국적의 제임스 분께서 위풍당당하게 차량 판매를 하시고 지금 가시고 계시고요. 자, 오늘 볼 차량은 뉴모닝 차량입니다. 음, 외판을 보시면 외판 같은 경우는 음, 요, 요 뒷텐더하고 뒷문 쪽 두 군데 뭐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요, 타이어 상태도 지금 앞에 뒤에 다 육십, 칠십 퍼센트 이상 다 남아 있고요. 이게 특히 지금 이 괜찮은 부분이 실내 상태 블랙 프리미엄, 이게 노란색 띠가 되어 있는 게 블랙 프리미엄 차량인데요. 자, 보시죠. 굉장히 깨끗합니다. 제가 매입할 때마다 항상 중점적으로 보는 게 실내인데 실내 상태가 너무 깨끗해서 현장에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구만 육천 킬로미터, 이천십 년 구만 육천 킬로미터 타신 차량이고, 하이패스, 풀 오토 에어컨, 열선까지 있는 차량입니다. 이게 지금, 어, 이게 에, 그 모니, 뉴모닝에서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SLX 블랙 프리미엄이라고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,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차량 상태가 주행거리도 구만 육천밖에 안 타신 차량이고, 차량이 너무 깨끗하고 관리를 잘하셨고, 외국인 분이신데, 어, 한국말도 엄청 잘하시고 관리를 워낙 잘하셨습니다. 이제 블루투스 차량, 블루투스도 설치했는데 주신다고 저한테 흔쾌히 선물을 하고 가셨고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답하는 길은 블루투스, 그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음, 도장 값을 받아야 됩니다. 저희가 원래. 근데 그, 그, 그 저희 한글을 세 글자, 뭐 세네, 세 글자, 다섯 글자, 세 글자 이상 되는 거 같은 경우는 도장을 값을 받아야 되는데, 그건 제가 처리해 드리기로 하고 제가 현장에서 매입을 했고요. 어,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지금 뭐 사용하시면서 큰 문제가 없으셨다고 한 차량입니다. 자, 엔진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엔진 상태 같은 경우는 이 가스켓 쪽에 살짝 누유가 있, 미세 누유, 그러니까 비치는 정도죠. 미세 누유가 있어서 이거는 그 엔진 노후화에 따른 증상이라, 어, 제가 입고, 공업사에 입고 해가지고, 어, 가스켓 수리를 하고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어쨌든 뭐 금액이 비싸고 싸고 가-, 그건 중요치 않고요. 제가 고객님한테 현장에서 이상 있는 부분은 외판이라든지 뭐 수리할 부분은 책임지고 제가 수리를 하, 하고 판매를 하는 걸 제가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엔진 소리는 다 뭐 가스캔 누유, 미세 누유 빼고는 엔진 소리는 깨끗한 편이고요. 맞습니다. 그리고 에, 그 엔진오일 상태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, 되, 안 되신 상태, 차량 상태가 워낙에 뭐 흠잡을 거 없습니다. 그, 그 두 가지 빼고는 흠잡을 게 없어서, 네, 그래서 결론은 뉴모닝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. 이백만 원 정도, 이백만 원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초저렴한 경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주행거리도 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신 이천십 년식 경차, 타이어 상태, 소모품 교체 모두 해놓으신 차량입니다. 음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경차의 장점은 어, 저기 이전비가 없습니다. 이전비 공채, 그 이전비가 없어서 천 씨씨 엔진이라 이전비가 없는 장점이 있어서 중고차 구매를 많이 하시는 차종 중에 하나고요. 제가 이게 지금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는 설치가 안 된 상태라서 제가 입고해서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매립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마티즈 같은 경우는 팔백 씨씨라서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잔고장이 좀 너무 많은 차량이라 어, 저렴한 경차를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 뉴모닝 차량, 키로수 십만 킬로미터가 안 된 뉴모닝 차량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뉴모닝 차량이 제가 볼 때는 중고차 시장에서 경차 중에 가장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 추천을 많이 하-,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백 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무사고 차량, 뉴모닝 차량을 구매를 원하신다면 차잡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어저께 오산에서 매입해온 뉴모닝 차량 SLX 차량이고요. 옵션 하이패스하고 풀 오토 에어컨 열선까지 있는 차량이고요. 내비 후방 카메라 고객님이 매립해 놓으셨고, 주행거리가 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신 차량이라서 제가 매입을 했는데 주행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제가 요철 좀 넘는데 요철에서 특별한 이상 없고요. 이게 중고차 매물 중에서 경차 중에 이제 마티즈 같은 경우는 씨씨가 팔백 씨씨라 추천을 안 해드리고 천 씨씨 중에 가장 저렴한 차량이 뉴모닝 차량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제가 얼마 전에도 뉴모닝 차량 한 대를 팔았, 팔았는데 판매가 잘 되는 차량이라서 뉴모닝 차량을 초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음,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한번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옵니다. 확인시켜드렸고, 네, 지금 제가 시, 시운전을 계속 해보고 있는데 어, 미션 넘어갈 때 슬립 충격 없고요. 차도 뭐 특별하게 엔진도 소리도 괜찮고 특별한 이상 없습니다.
이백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진짜 저렴한 경차, 용도가 다양한 차량이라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요, 그 키로수 짧은 뉴모닝 차량이 흔치가 않아서 십만 킬로 이하 차량이라 연락 주십시오. 싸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왜 오일팬 안 새네. 네, 차량에 지금 하체 누유도 없고요. 차 상태 완벽하게 하체까지 좋은 차량으로 판정되었습니다.